떨어진다!
한 번 더. 헛, 점프. 헛, 한 번 더. 헛, 높게. 헛, 가자, 높게, 가자, 헛, 높게, 헛, 점프, 가자, 가자, 점프, 가자, 가자, 잣, 가자, 잣, 가, 높게, 헛, 잣, 헛, 훗, 헛, 점프, 헛, 한 번 더, 헛, 가자, 훗,
넘어졌. 한 번 더.
헛, 훗, 가자, 잣, 가, 높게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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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게, 가자, 잣, 헛, 점프, 헛, 한 번 더, 헛, 잣, 헛, 점프, 헛, 잣, 가자, 한 번 더, 가자, 훗, 헛, 점프, 가자, 한 번 더, 헛, 잣, 헛, 높게, 헛, 잣, 가자, 한 번 더, 헛, 한 번 더, 헛, 점프, 가자, 훗, 헛, 훗, 헛, 헛, 높게, 헛, 한 번 더, 가, 한 번 더, 헛, 점프, 가자, 점프, 헛, 가자, 한 번 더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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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훗, 가자, 높게, 가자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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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훗, 헛, 훗, 헛, 가자, 점프,
19, 8, 7, 6, 5, 4, 3, 피니시!
헛, 점프, 헛, 잣, 가, 훗, 가자, 훗, 헛, 훗, 으쌰!